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연합뉴스 레이저로 드론 격추, 이스라엘 철벽 방공망 더 강해지나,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연합뉴스 황철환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한 번 발사에 몇 천원, 실전에 사용된 건 이번이 처음이다. 그렇지만 악천후에 약해도 한 발 일억 원 넘는 요격 미사일 뺨치네. 이스라엘 방산업체 라파엘이 개발한 레이저 요격체계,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무장 정파 헤즈볼라 등이 날려보낸 드론 무인기를 레이저 병기로 격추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일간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스라엘 국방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가자지구 전쟁 발발 이후 현재까지 사십여 차례 걸쳐 레이저 빔으로 드론을 쏘아 떨어뜨렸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측이 공개한 영상에는 이스라엘 방산업체 라파엘이 개발한 두 종류 레이저 요격 체계에서 발사된 레이저 빔이 고정어 드론 날개를 잘라내 추락시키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라파엘은 미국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과 함께 아이언 빔으로 알려진 고성능 레이저 요격 체계를 개발해 왔는데, 이번에 공개된 장비들은 아이언 빔보다 작은 대신 기동성이 뛰어난 무기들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설명했습니다. 이스라엘 국방연구개발국 책임자 다니엘 골드는 격추한 드론 대다수가 레바논에서 날아오는 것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천이백 명이 살해되고 이백오십여 명이 납치되는 피해를 본 뒤 전면전을 선언했고, 이후 현재까지 가자지구에서는 십구 개월 넘게 전쟁이 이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마스의 편을 들고 나선 헤즈볼라는 레바논 국경에 인접한 이스라엘 북부 국경지대를 겨냥해 로켓을 퍼붓고 자폭드론을 날려왔으나 작년 구월 이스라엘군의 표적 공습에 수뇌부 대부분을 잃고 휴전에 합의한 상태입니다. 이스라엘은 새로 개발한 레이저 요격 체계를 조만간 정규 방공망에 편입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감시, 정찰, 공격, 타격 등 전술적으로 활용할 방법이 무궁무진한데 값싼 자폭드론을 무더기로 날리기만 해도 상대방이 지닌 고가의 대공 미사일을 소진하도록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일거양득이죠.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